안녕하세요. 슈아이히스토리입니다. 오늘도 즐거운 하루 보내세요.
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에서는 북한은 민주주의, 사회주의, 공산주의, 자본주의 중에서 어떤 형태의 국가인지에 대하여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북한은 공식 표기로 조선민주주의 인민공화국이라고 호칭하고 있습니다. 보통 우리는 북한을 독재 공산주의 국가라고 알고 있습니다. 그것도 세계에서 유례없는 사 대 세습 독재 체제를 구축하려 하고 있습니다. 이런 나라가 민주주의 국가라며 공산당이 지배를 하고 있습니다. 정확히 말하자면 공산당이 아니라 김씨 독재 국가라고 하는 것이 맞습니다. 여기서 간략히 정치, 경제 형태에 대하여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전 세계 많은 국가들은 민주주의 국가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민주주의는 국민이 나라의 주인이라는 뜻으로 과거 왕이 통치하는 왕정국가가 프랑스 시민혁명으로 붕괴하면서 의회정치 형태가 나타나고 민주주의라고 부르게 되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민주주의의 반대를 사회주의 또는 공산주의라고 알고 있습니다. 특히 우리나라는 북한과 맞대고 있다 보니 우리나라는 민주주의 국가이고 북한은 공산주의 국가라고 많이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북한 같은 나라는 민주주의라는 정치 개념의 반대 개념으로 엘리트 집단주의라고 하는 것이 맞습니다. 엘리트 집단주의는 쉽게 말해 독재 정치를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북한은 말만 민주주의이지 김정은의 뜻에 의해 모든 것이 돌아가는 나라입니다. 김정은에 반대되는 의견을 내거나 말을 듣지 않으면 목숨이 위험하기 때문에 살기 위해서는 어쩔 수 없이 김정은의 뜻에 동의하는 연기를 해야 하는 상황입니다. 북한은 주민들을 세상과 단절시키고 세뇌하기 때문에 과거에는 정말 김일성, 김정일이 대단한 사람이라고 속고 사는 사람이 많았지만 현재는 한국 드라마, 영화들이 중국을 통해 북한 전역에 암암리에 전파가 되었기 때문에 젊은 학생들은 물론이고 일반 주민들도 한국이 얼마나 잘 살고 있으며 자신들이 속고 있다는 사실을 모두 알고 있습니다. 단지 목숨을 부지하기 위해 김정은을 위해 눈물을 흘리고 목청을 높여 소리 지르고 만세를 부르며 맘에도 없는 거짓 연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공산주의, 사회주의는 경제 개념으로 반대 개념으로는 자본주의가 맞습니다. 공산주의와 사회주의의 가장 큰 차이는 사유재산을 인정하는지 안 하는지에 있습니다. 현재는 북한을 제외한 많은 공산국가가 자본주의 경제체제를 받아들여 공산주의와 혼합된 형태를 취하고 있고 자본주의 국가도 사회주의를 믹스하여 고소득자에게 더 많은 세금을 부과하고 사회복지에 많은 신경을 쓰고 있습니다. 실제로 칼 마르크스와 프리드리히 엥겔스에 의해 만들어진 공산주의는 실패한 이론으로 대부분의 공산주의 국가가 경제가 몰락하고 다 같이 잘 사는 것이 아니라 다 같이 못 살게 되자 자본주의 체제를 받아들여 혼합되게 사용하고 있습니다. 러시아, 중국, 베트남 같은 국가가 대표적인 예입니다. 자본주의는 십팔 세기에 영국에서 산업혁명이 일어나자 공장이 들어서고 소규모 가내수공업 형태에서 공장에서 대량 생산이 일어나서 산업이 발전하게 됩니다. 많은 공장들이 지어지고 여기에 근무하는 노동자들이 늘어나게 됩니다.
여기에서 자본가 계급과 노동자 계급이 발생하게 되는데 노동자 계급은 경제수단이 급여에만 의지하여 사는 사람을 말합니다. 이는 급여의 많고 적음과는 상관없습니다. 이렇게 산업이 발전하고 노동자가 공장에 취직하여 많은 일자리가 생기지만 당시 노동은 굉장히 힘들고 급여도 굉장히 낮았습니다. 하루에 십오 시간 이상 일하고 점심 식사 시간은 십 분 정도밖에 안 될 정도였으며 노동자도 남성보다는 여성과 어린아이가 더 많았다고 합니다. 이들은 급여가 너무 낮아 자신들이 생산하는 제품을 살 수 없을 정도였습니다. 이렇게 빈익빈 부익부 현상이 나타나자 로버트 오원, 생시몽, 푸리에 등이 그들이 이상으로 하는 세계를 실현하기 위해 계급성을 배제하여 계급투쟁이나 정치투쟁을 반대하고 사랑과 협력을 통해 새로운 세계를 창조하려 하였는데 자칭 과학적 사회주의자라고 부르는 자들은 그들을 공상적 사회주의라 칭하였습니다. 이런 초창기의 사회주의 이론은 이론에만 머무르며 실질적인 효력을 거두지는 못하였습니다. 이에 독일인 마르크스와 엥겔스가 자신들은 구체적이고 과학에 근거한 사회주의라고 주장하며 정치경제학 비판 요강, 공산당 선언, 자본론 등의 저서를 발간하며 이러한 사회주의를 공산주의라고 칭하였습니다. 자본주의가 고도로 발전되어도 노동자들은 구매력이 없기 때문에 이러한 불완전한 자본주의는 어느 시점에 망한다는 것입니다. 그들은 자본주의가 절정에 달해 붕괴하게 되면 공산주의 사회로 변화하게 되는데 이때 노동자 계급의 혁명이 필요하다고 주장합니다. 이를 프롤레타리아 혁명이라고 합니다. 혁명에서 승리한 노동자들은 이후 생산력을 급속도로 발전시키기 위해 자신들의 국가가 필요로 하며 망한 자본자와 구지배 세력이 저항을 하게 될 것이고 이를 물리치기 위해 노동자들에 의해 독재가 필요하다고 주장합니다. 이 독재 체제는 일당 독재가 아니라 노동자들 전체가 국가를 지배하며 이 시기 동안 노동자들은 자본가 무리들을 뿌리뽑고 노동자들의 생산력과 도덕적 수준을 계속해서 끌어올리게 되면 최종적으로 노동자들의 독재도 통제를 위한 국가도 필요 없는 매우 평화로운 상태가 이루어지는데 이것을 지상낙원이라고 하며 이것이 바로 공산주의 사회라는 것입니다. 이 공산주의 사회는 이미 자본주의 사회를 거치고 산업력이 충분해졌기 때문에 각자가 능력에 따라서 일하고 필요에 따라서 배분한다는 원칙이 가능해집니다. 기반이 튼튼하기 때문에 열심히 할 필요가 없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러시아의 레닌이나 중국의 마오쩌둥은 공산혁명을 일으키는데 자신들이 마르크스주의를 멋대로 고쳐 순서를 바꾸게 됩니다. 러시아나 중국은 산업화가 발전하지 않고 자본주의가 발전하지도 않은 나라인데 프롤레타리아 혁명을 먼저 일으킴으로써 다같이 가난하게 살 수밖에 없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이후 러시아에서는 고르바초프, 중국에서는 덩샤오핑이 경제개혁을 하며 자본주의를 채택하여 공산주의의 계획경제 체제를 유지하면서 사유재산을 인정하여 그나마 현재의 러시아와 중국이 돌아가고 있는 실정입니다.
하지만 현재 러시아는 우크라이나와 전쟁을 하고 있고 각종 경제 제재를 당하고 있고 중국도 부동산 경제가 나락으로 가면서 중국 전방 경제 위기 상황입니다. 그런데 지금 북한은 어떻습니까? 김씨 독재 정권을 유지하기 위해 핵무기를 만들고 경제 제재의 주민들은 배급도 못 받아 굶어 죽고 있으며 교육, 의료가 무료라고 하지만 실제로는 학교에 돈을 바치고 병원에 의료장비나 약이 없어 주민들이 스스로 장마당에서 의료도구나 약을 구입하여 병원에 가고 있다고 합니다. 북한에는 급여가 있지만 쌀도 제대로 살 수 없을 만큼 작은 액수이고 북한 화폐는 가치가 없기 때문에 미국 달러가 통용되고 있습니다. 장마장이라는 것은 북한 주민들의 노점상이라고 볼 수 있는데 급여로 살 수가 없기 때문에 할 수 없이 장에 나가 물건을 팔아 생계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최근에는 식량 등 생필품 거래를 금지하여 국가가 식량 통제력을 높이고 있어 가뜩이나 어려운 상황에서 식량 가격은 위험수당이 붙어 더 높게 치솟고 있다고 합니다. 공산주의라면 모든 주민이 함께 나누고 잘 살아야 하는데 김정은 등 특권층만 배부르게 살고 보통 주민들은 굶어 죽거나 말거나 방치하고 있습니다. 과거 한국에서 적십자를 통해 쌀 등 원조를 하면 거의 다 북한 군량미로 사용되었습니다. 현재 공산주의를 채택하고 있는 국가들을 보면 독립을 위해서 공산국가가 된 나라도 있지만 대부분은 정권 장악 및 유지를 위해 공산주의를 채택한 나라가 많습니다. 북한이 가장 극명하게 정권 유지를 위해 사용하고 있는데 김정은의 말이 공산당 정책보다 위이기 때문에 이건 공산주의도 아니고 그냥 김정은 왕국의 주민들은 노예라고 보면 맞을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북한은 공산주의도 민주주의도 아닌 그냥 김씨 독재 국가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나라가 돈이 없어 자기 군인들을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터에 총알받이로 사지로 몰고 파견된 군인 가족들은 별도로 수용소로 옮겨 통제하고 있다고 합니다. 이렇게 북한 내부적으로 불만이 넘쳐나고 있는 상황이 지속되면 조만간 민심이 폭발하여 시위가 일어나고 배고픈 군인들도 총부리를 김정은에게로 겨눌지도 모르겠습니다. 요즘은 경제적으로 자본주의와 사회주의가 혼합되어서 운영되고 있고 정치적으로도 좌파, 우파의 경계도 불분명한 사회입니다. 그저 정권을 잡기 위해 소위 밥그릇 싸움만 할 뿐 실제 이념에 근거한 정치는 사라진 지 오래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북한의 정치, 경제 개념에 대해서 알아보면서 간략하게 정치 이념으로는 민주주의와 엘리트 집단주의가 상반된 개념이고 경제 이념으로는 자본주의와 상반된 개념은 사회주의, 공산주의라는 점에 대하여 언급하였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이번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